스포츠카가 쏜살같이 달리다가 빨간불에 걸려 급정거를 했다. 건널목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의 시선이 모두 스포츠카에 쏠렸다. 그 안에서 보란듯이 부르릉대고 있는 건 내 또래의 선글라스였다. 부모 잘 만난 덕에 강남클럽에서 밤새 술 마시고 놀다가 남들은 출근하는 시간에 퇴근하는 부류를 보고 있노라면 오로지 기댈 건 로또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파란불로 바뀌어 길을 건너면서 이번 주엔 번호를 어떻게 찍어볼까 고민하던 참이었다. 어딘가에서 경적이 울리는가 싶더니 누군가가 내 이름을 불렀다. 깜짝 놀라 소리가 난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건널목 정지선 바로 앞에 팀장의 차가 서 있었다. 차창 밖으로 고개를 내민 그가 나를 보며 인상을 썼다. 가만히 있어도 이마에 굵은 주름이 잡히는 얼굴이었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 불독 같은 얼굴에 하고 싶은 얘기가 전부 담겨 있었다. 어서 빨리 움직여야 한다는 걸 깨닫고 나서 뛰다시피 걸어가 회사 건물에 들어선 다음 나는 막 올라가려던 엘리베이터를 겨우 잡았다. 몇몇 사람들의 눈총을 느끼며 안으로 들어갔다. 올라가고자 하는 층수를 누르고 한숨을 돌렸다. 입도 뻥끗하지 않는 사람들 틈에서 나는 팀장과 마주쳤던 순간을 어떤 식으로 넘길까 모색해보았다. 특별히 출근 시간에 늦은 것도 아니기에 별다른 지적사항이 나올 리는 없었다. 아마도 회의를 진행하는 도중에 회사 앞 건널목에서 나를 봤다는 식의 농담으로나 쓰일 게 틀림없다고 지레짐작해보았다. 그 정도 농담으로 끝난다면 대충 넘어갈 만하다고 여기며 엘리베이터에서 내렸다.